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부활절 지나고 둘째 날이 됐습니다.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 우리 마음에 큰 기쁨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새벽에는 자리를 좀 바꾸어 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새로운 마음으로 함께 또 은혜 받는 시간 가지십시다. 또 오늘 화요일, 내일이 21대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선거에 다 참여하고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좋은 일꾼 뽑아서 대한민국이 자유와 평화 또 복음 통일 이루었는데 크게 기여할 사람들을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잘 찾아서 뽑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제가 볼 성경이 마태복음 20장 19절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입니다. 근데 예수님을 보면은 항상 제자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최후의 만찬까지 3년 동안 변함없이 사랑하셨는데 부활하신 후에도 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가셨어요. 참 주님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가정과 사회와 인간관계 또 신앙생활 하는데 변함없이 일관성을 가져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늘 가져봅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평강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하는 말씀이 두 문장이 들어가 있어요. 처음에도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하셨고, 그 다음에 21절에도 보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라고 보냈어요. 보내시면서 하신 말씀이 숨을 내쉬면서 너희가 성령을 받아라 라고 했습니다. 보내임을 받은 사람은 성령을 받아야 그 보내임 받은 장소에 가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는 걸 주님이 아시기 때문에 성령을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 받도록 기도합시다. 성령을 받아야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될 수가 있어요. 성령 안에는 아름다운 마음이 있습니다. 사랑이 있고 희락이 있고 온유가 있고 절제가 있고 양선과 충성이 있어요. 이런 것이 있어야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또 무슨 일을 하든지 일관성 있게 잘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성령을 어떻게 받나요? 사도행전에 보면은 회개해야 성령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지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성령 받고 또 성령 받은 그 마음으로 또 내일 투표에 다 참여해서 좋은 사람, 좋은 정책을 가진 그곳을 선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국회로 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큰 힘을 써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를 찾아오신 같이 오늘도 성령께서 여러분의 가정을 찾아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승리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 가정에 복 주시고 믿음 안에서 항상 승리하고 우리 대한민국이 잘못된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저 나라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늘 예수 잘 믿는 나라와 관계를 유지하면서 자유 평화 통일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